자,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요 C 언어 소스 코드를 작성하기 위한 기본적인 사항들이랑 간단한 출력을 같이 해봤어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원하는 것들을 컴퓨터한테 보여줘 라고 할 수가 있고, 항상 컴퓨터는 기본적으로 콘솔, 콘솔 창을 이용해서 보여준다. 자, 근데 컴퓨터잖아요. 명색이 컴퓨터죠. 컴퓨터라는 건 말 그대로 compute, 계산하다죠. 계산하다. 계산기예요. 계산기. 그죠? 그럼 컴퓨터가 제일 잘하는 게 계산인데, 계산 한번 시켜보고 싶죠. 그죠? 지금 뭐 이렇게 hello 단어 같은 거 출력해주는 거 좋다 이거예요. 자, 근데 이제 얘한테 연산을 좀 시켜보고 싶은 거예요. 계산. 더하기. 자, 그래서 더하기를 예를 들어서 일 더하기 일 이렇게 하면 이제 사칙연산, 이 연산자에 대해서는 나중에 같이 한번 또 알아볼 건데, 자, 더하기 이렇게 수학에서처럼 더하기 기호를 쓰거든요. 그래서 명령어를 이런 식으로 주면은 정말로 일과 일을 더해줍니다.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실수할 수 있는 부분이 이렇게만 하고 출력을 한단 말이에요. 어? 왜 이 안 나오지? 라고 의문을 가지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당연히 안 나오죠. 당연히. 그죠? 왜? 컴퓨터는 정말로 시키는 것만 하거든요. 우리가 더하라고 했지 보여달라고는 안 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더해달라고 하면 진짜 더하긴 합니다. 컴퓨터가. 그래서 이라는 결과를 도출을 해내는데 우리가 보여달라고 한 적이 없으니까 보여주지 않고 끝내는 거예요. 우리는 결과가 잘 이라는 결과가 나왔는지를 확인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printf를 쓰는 거예요. 자, printf를 이용해서 이 결과를 출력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야 일 더하기 일을 보여줘 어, 라는 의미가 되겠죠. 단순히 더하기만 하는 게 아니라 더한 다음에 결과를 보여달라고 해야 되잖아요. 그리고 뭔가를 본 다음에는 항상 끝에 줄바꿈 문자를 넣어주시는 습관을 들이는 게 좋아요. 그래야 우리가 보기가 편하니까 나중에. 자, 그러면 실행을 해볼게요. 정말 이가 나올지. 자, 기대와는 다르게, 예상과는 다르게 이가 안 나오고 정말 정직하게 이렇게 보여주죠.
우리가 원하는 건 이게 아니라 일과 일을 더해서 계산을 해가지고 산술 연산을 해가지고 이가 나오길 바라는데 이렇게 안 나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쌍따옴표는 문자 처리합니다. 모든 것을. 그러니까 여기 안에 있는 일은 숫자 일이 아니에요. 생김새가 이렇게 일처럼 생긴 문자입니다. 컴퓨터는 이걸 보고 한 개라는 의미를 절대 찾을 수가 없어요. 그렇죠? 한 개라는 의미잖아요. 원래 숫자 일이면 한 개라는 의미가 없어요. 그냥 생김새가 이렇게 생긴 문자일 뿐입니다. 왜 그러냐면 쌍따옴표 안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쌍따옴표 안에서 무조건 문자 처리가 되기 때문에 숫자로 인식을 못해서 숫자가 아니면 당연히 더하기도 못하겠죠. 자, 그래서 어차피 컴퓨터는 계산기잖아요. 그죠? 그래서 숫자는 기본적으로 처리가 가능해요. 그러니까 구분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이, 이 명령어들은 다 문자로 되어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숫자는 딱히 우리가 이 쌍따옴표 같은 걸로 구분 안 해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일이랑 요 일이랑 요 두 개를 구별을 할 수가 있어야 된다. 요건 뭐다? 문자다. 한 개라는 의미가 없어요. 숫자로서의 의미를 전혀 갖지 못합니다. 생김새가 그냥 일처럼 생긴 문자예요. 근데 얘는 한 개라는 산술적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숫자니까. 두 개의 차이를 구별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일 더하기 일을 그럼 보고 싶으면 어떻게 하면 된다? 자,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자, 실행하면은 에러가 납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프린트라는 요 보여줘라는 명령어 안에는 무조건 문자만 넣어야 돼요. 그게 규칙이에요. 이것을 사용하는 규칙. 근데 일 플러스 일은 문자가 아니잖아요. 일 플러스 일뿐만 아니라 그냥 단순히 이렇게 일 하나만 출력을 해도 이렇게는 출력이 됩니다.
일이라고 출력이 되는데 요거를 이렇게 쌍따옴표를 지워주면 에러가 나와버렸죠. 그거는 애초에 C 언어에서 제공하는 이 printf라는 명령이 문자만 받게 돼 있어서 그래요. 문자만 보여주게 돼 있어서 그래요. 자, 그러면은 이제 그래서 결론이 뭐냐, 이거 못한다는 거냐 어쩐다는 거냐 궁금하실 수 있는데 사실상 이렇게는 불가능하고요. 대신 우리가 이렇게 알려줄 수 있어요. 문자열 안에서, 이 문자 안에서 내가 숫자를 표현하고 싶다. 문자 안에서 특정 부분만 컴파일러한테 야, 이 부분은 숫자로 처리해줘 라고 하고 싶을 때 특수한 문자로서 그걸 알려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퍼센트 D, 자, 퍼센트 디라는 문자, 특수 문자를 쓰고요. 더 정확히는 퍼센트 디라고 되어 있는 부분은 숫자 처리해줘 라는 의미입니다. printf라는 명령어가 결국은 문자밖에 못 받으니까, 문자밖에 출력을 못하니까 우리가 특수한 표식으로 이 부분만 숫자로 처리해가지고 보여달라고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에프오 한번 여기서 눌러볼게요. 요게 지금 이렇게 출력이 된 겁니다. 일오육공일육구구 이 숫자. 자, 근데 이게 숫자의 의미는 모르겠죠? 저도 모릅니다. C 언어도 몰라요. 왜냐면 우리가 숫자를 숫자를 보여줘 라고 한 거지 어떤 숫자를 보여달라고 얘기를 안 했잖아요. 마찬가지로. 그러다 보니까 컴퓨터가 그냥 지 멋대로 아무거나 그냥 숫자를 만들어서 보여준 겁니다. 랜덤하게. 자, 그래서 만약에 이제 여기에다가 내가 특정 숫자를 알려주고 싶으면 야, 숫자로 처리해줘 라고 하는데 아무 숫자 말고 내가 뒤에 알려주는 숫자를 처리해줘 라고만 할 수 있으면 되죠. 그래서 컴마를 치시고 여기다 넣고 싶은 숫자를 넣으시면 됩니다. 그럼 이 숫자가 이렇게 들어가요. 이 부분에 백이 나왔죠.
자, 그래서 이 두 개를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이제 위에는 좀 지울게요. 아, 자, 줄바꿈 꼭 해주고 끝에. 자, 결과는 이렇게 나옵니다. 일, 일. 자, 그럼 결과적으로 똑같은데 뭐 얘가 좀 더 길어 보이잖아요. 그죠? 이게 더 좋은 거 아닌가요? 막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자, 근데 아까처럼 이제 더하기를 해볼게요. 자, 그럼 이제 결과를 이렇게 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요거는, 요거는 일이라는 의미가 없어요. 그죠? 그냥 요거 문자 그대로 이렇게 보여줄 뿐이고요. 자, 요거는 이 부분을 숫자로 보여줘 라고 돼 있잖아요. 숫자 처리해서 보여달라고, 그죠? 근데 아무 숫자는 넣, 넣으라는 게 아니라 요 뒤에 우리가 작성하는 숫자를 넣어달라고 하는 거죠. 이거는 문자열, 이 쌍따옴표 밖에 있으니까 숫자로 처리가 되겠죠. 그래서 연산이 돼서 이라는 결과가 나오고 이라는 결과가 여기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출력이 가능한 거죠. 그렇죠? 자, 그래서 자, C 언어에서 숫자를 출력하는 법. 숫자 표현하고 싶은 부분에 자, 언제나 문자열로서 우리가 출력을 해야 되니까 문자열 안에서 문자열. 자, 이 용어가 좀 어색한 분이 있을 수 있을까봐 이 문자열은 뭐냐면, 자, 이러면은 이 쌍따옴표로 감싸진 이 hello라는 단어 있잖아요. 이게 문자가 다섯 개가 나열되어 있는 거죠. 이렇게 나열되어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거를 문자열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제가 앞으로 문자열이라고 하는 거는 요걸 쌍따옴표로 감싸진 요 문자 나열된 요것, 요것을 지칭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문자열 안에서 쌍따옴표로 감싸진 거 안에서 숫자를 표현하고 싶을 때 그 부분에다가 퍼센트 디를 넣어주고 뒤에서 숫자를 정해줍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때 이 퍼센트 디를 퍼센트 D 요걸 이제 특정 특정 어떤 숫자나 다른 타입으로 다른 방식으로 처리하고 싶을 때 사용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런 특수한 문자들이 여러 개가 있는데 이거를 보통 이제 서식 문자라고 불러요. 서식 문자, 서식 지정자. 역시 퍼센트 D 말고도 되게 많아요. 퍼센트 F, 퍼센트 O, 퍼센트 X. 근데 미리 그걸 다 알고 가실 필요가 없어요. 일단은 우리한테 제일 중요하고 제일 많이 쓰는 건 퍼센트 D 숫자. 그래서 필요하면 나중에 또 하나씩 소개를 드릴 겁니다. 교재에는 다 나와 있어요. 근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미리 다 외워놓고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자, 됐죠? 그래서 이렇게 숫자를 밖으로 꺼내서 처리를 하면 연산이 가능하다라는 것 때문에 반드시 알아둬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기서 뭐, 무엇을 알 수 있냐면, 자, 이렇게 똑같이 생긴 두 개가 있는데, 똑같이 생긴 두 개가 있는데 그 의미가 전혀 다르죠. 문자 일, 숫자 일, 그 두 개의 의미가 완전히 다릅니다. 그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걸 구별을 해야만 하겠죠. 왜냐면 작동하는 방법이 다르니까, 사용하는 방법이 다르니까. 자, 그래서 이거를 이제 값의 유형, 값에는 유형이 있다 그래요. 똑같은 일이어도 문자 일이 있고 숫자 일이 있는 거예요. 이거를 자료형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데이터 타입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같은 말이죠. 한자로 표현하냐, 뭐 영어로 표현하냐. 그래서 이거는 보통 중요한 게 아니라 이해를 못하면 C 언어를 못할 정도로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한 요소예요. 이 자료형이라는 게. 반드시 여러분들은 이 숫자, 값의 타입을 구별을 해서 사용할 수 있어야 됩니다.
됐죠? 자, 그래서 <clears throat> 기본적인 사칙 연산 기호만 우리가 한번 알아보고 여러분들이 또 printf를 이용해서 사칙 연산들을 한번 연습을 해보는 시간을 가지면 될 것 같습니다. 사칙 연산은 산술 연산자라고 해서 계산기를 우리가 계산기 프로그램을 사용하면 이렇게 이런 거 있잖아요. 그죠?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그래서 삼과 육을 마이너스로 붙여서 연산하면 새로운 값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 연산자가 특수한 두 개의 연산 대상을 가지고 새로운 값을 만들어내는 기능을 하는데, 더하기 빼기는 사실 동일합니다. 우리가 산수 할 때랑 위에서도 보셨다시피 양쪽 양수 사이에다가 더하기 연산자를 넣으면 두 수를 더해주는 거예요. 빼기를 하면 앞에서 뒤를 빼줍니다. 자, 곱하기는요, 팔 번 위에 있는 별표 이용해서 구할 수 있고요. 나누기는요, 슬래시. 그리고 하나 더 있어요. 퍼센트가 있는데 요거는 나머지 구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더하기 이는 이렇게 할 수가 있겠죠. 뭐 십 빼기 오는 이렇게 할 수가 있겠죠. 뭐 삼 곱하기 팔은 이렇게 할 수가 있겠죠. 오 나누기 삼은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오 나누기 삼 또 이렇게도 할 수 있습니다. 두 개 차이는 뭐다? 요거는 몫을 구하는 거고, 요건 나머지 구하는 거고. 자, 뭐 이 다섯 가지만 알면 돼요. 산술 연산자는.
자, 그래서 요거 한번 출력하는 거 보여드리고 나머지는 여러분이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하면 출력 안 된다 그랬죠? 그래서 무조건 이렇게 쌍따옴표로 감싸진 문자열만 출력할 수가 있는데 숫자를 출력하고 싶으면 퍼센트 디라는 표식을 붙이고 여기에 들어가야 되는 숫자를 요 뒤에 컴마 한 다음에 넣어주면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 요게 다 계산이 돼서 여기 싹 들어갑니다. 끝에는 줄바꿈 해주시는 게 좋겠죠. 사가 나오게 돼요. 자, 나머지도 한번 여러분이 해보시고요. 수업 페이지 보시면 산술연산 이용해서 값 구하기 한번 해보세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문제의 난이도가 쉽고 어렵고를 떠나서 여러분이 많이 써봐야 됩니다. 문법이라는 건 그렇죠. 이해의 영역도 어느 정도 있지만 암기의 영역도 많아요. 그죠?